자, 71쪽의 필수예제 8번이고요. A라는 사람과 B라는 두 사람이 있는데 마라톤 대회에서 완주할 확률이 0.8, 0.6이래. A가 완주할 확률이 0.8, B가 완주할 확률이 0.6이었답니다. 자, 그랬는데 우리가 이 상황만 보더라도 A와 B는 서로 무슨 상황이 된 거야? 독립적인 상황이 됐죠. 아까 예제를 든 거였습니다. 뭐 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서로 접촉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 무언가의 그런 설사약을 먹인다던가 밥을 과하게 때려 넣어서 이 친구를 못 뛰게 만든 그런 상황이 있지 않고서야 얘네들이 뛰는 게 뭔 상관이야, 서로가. 자, 그러니까 우리 첫 번째, 그 A라는 사람도 완주하고 B라고 하는 사람도 완주할 확률을 물어보고 있네요. 그러니까 이거는 그 두 개의 교집합의 내용이 된 거야. 얘도 완주하고 얘도 완주할래가 돼버린 거지. 그러니까 이 친구는 어떻게 두 개의 곱과 같더라. 얼마가 됐어요? 그래서 0.48이 만들어진 거죠. 두 개 더하면 안 됩니다. 확률은 1을 넘어가서는 안 되죠. 자, 다음 두 번째. A는 완주하고 B는 완주를 못한답니다. 그럼 어떻게 만들어지겠니? A는 0.8의 확률로 완주를 하고 B라고 하는 친구는 얼마? 0.4의 확률로 완주를 못하더래. 그럼 이 두 친구는 곱해주는 확률이 0.32가 두 번째 문제의 정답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럼 세 번째는 어떻습니까? A랑 B 중에서 적어도 한 명은 완주할 거래. 우리 적어도의 내용이 나왔네요. 적어도라고 하는 문제는 어떻게 푼다고 했어? 전체 경우의 수에서 그 적어도의 반대, 여사건이라고 하는 경우를 빼주는 게 정답으로서 적힐 건데, 우리가 현재 A랑 B 중에서 적어도 한 명은 완주할 거래. 그럼 A가 완주해도 되고 B가 완주해도 되고 A, B 둘 다 완주해도 되니까 그것의 여사건은 어떻게 됩니까? A, B 둘 다 완주를 못하는 거야. 그러면 이 친구도 완주를 못하는 것의 확률은 0.2가 되는 거고 밑에 친구도 완주를 못하는 것의 확률은 0.4가 되겠죠. 그럼 둘 다 완주를 못하는 거에 곱하기는 0. 어떻게? 0.8이라고 할 수 있겠네. 10분의 2, 10분의 4니까 100분의 8. 되겠습니까? 그럼 이거를 전체 경우의 수 1에다가 빼주는 거죠. 전체 확률. 그럼 얘가 얼마가 돼? 0.92. 이 친구가 적어도 한 명은 완주할 확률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.